자, 그 다음에 이번엔 긴 의자 문제 볼게. 이 긴 의자 문제가 어, 은근히 조금씩 나오는 문제고 마스터해서 우리가 시험을 봐야 되거든. 문제 한번 읽어보면 어느 학년 학생 전체가 강당의 긴 의자에 앉아 있는데 한 의자에 다섯 명씩 앉으면 여덟 명이 남는데. 여기까지 끊어 일단. 그리고 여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네 개 남는다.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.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얘들아. 긴 의자가 있대. 잠깐만. 짜잔. 이렇게 그림을 다 그려놨어. 여기에 어, 학생이 한 의자에 다섯 명씩 앉으면 학생이 여덟 명이 남았대. 우선 이거는 너네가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 부분은 너네가 알잖아. 여기 여기. 그치? 뭐를 X라고 두는 게 좋겠어? 그쵸? 의자의 개수를 X라고 두면 뭘 구할 수 있을까 우리는? 한 의자에 다섯 명씩 앉았어? 그럼 오 엑스 플러스 팔이 의미한 게 뭐겠어요? 학생 수겠지. 그럼 지금 전체 오 엑스 플러스 팔 명의 학생이 있어요 라는 뜻인 거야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상황을 보면 여섯 명씩 앉았더니 의자가 네 개 남았어 라고 해서 여기에 여섯 명을 앉힐 거야. 이제 이렇게 이렇게 쭉쭉 여섯 명을 앉힐 거예요. 그럼 그 다음 의자에도 여섯 명을 앉혀야 되겠지. 이렇게. 그러면 마지막에 몇 개의 의자가 남는다고? 요렇게 네 개의 의자가 남았어요 라는 뜻이야. 하, 근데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겠나 생각을 해봤는데 우선 너네가 여기서 이해를 해야 되는 건 이거야. 마지막 네 개가 남았다는 게 무슨 뜻일까? 이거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. 마지막 네 개 남았다는 것은 바로 앞에 의자가 하나 더 있을 건데 이 의자에는 과연 몇 명이 앉아 있을까? 요게 제일 중요해. 근데 사실 문제에서 알려주고 있는 건 없어. 맨 마지막까지도 여섯 명이 꽉 앉았어 라는 말은 없잖아. 그러니까 여기에 한 명이 앉아 있을 수 있는 거야. 우선 최소한 한 명은 무조건 앉, 어이구, 빨간색 해야 됐어. 최소한 무조건 얘는 앉아 있어야 되겠다는 거야. 이해되죠? 왜냐면 얘가 없어버리면, 이 친구가 만약에 없어버리면 그러면 의자가 다섯 개 남는 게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살아있어야 돼. 여기 최소한 한 명은 있어야 된다. 최소 한 명. 그러면 이제 두 명도 있을 수 있고 세 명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럼 결국 우린 여섯 명씩 앉혔으니까 최대한 몇 명까지는 앉아있을 수 있는 거야? 최대? 여섯 명까지는 앉아있을 수 있겠지. 그럼 여기에 앉아있을 수 있는 학생은 일, 한 명부터 여섯 명까지 불확실한 수예요. 알 수 없습니다. 그쵸?
자, 그러면 어쨌든 간에 앉아있는 이 학생들의 수를 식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다는 건데 전체 학생 수를 표현을 해보자 이거야. 최소한 한 명은 앉을 수 있었다고 했어. 그러면 그 바로 전까지는 몇 명 앉아 있었던 거야? 다시 이렇게 의자를 만들어 보면 쭉 당겨. 그러면 여기 이제 땡땡땡 해주면 여기에는 무조건 몇 명 앉아 있었던 거야? 그렇지. 여섯 명 앉아 있었던 거야. 그러면 확실하게 여섯 명 앉아 있는, 아이고, 다시 확실하게 여섯 명이 앉아 있는 거는 몇 개인지를 우리가 세야 되거든. 몇 개일까? 일단 전체 의자 개수를 엑스개로 놨거든. 그럼 여기까지 전체가 엑스개야. 근데 일단 네 개는 빼야 해. 왜냐면 네 개는 아무도 안 앉아 있으니까. 그러면 여섯 명씩 앉아 있는 의자의 개수. 여섯 명씩 앉아 있는 의자 개수는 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하면 될까요? 안 되지. 왜? 네 개만, 네 개를 뺐어. 하지만 불확실하는 것도 빼줘야지. 그러니까 하나 더 빼줘야 되겠다는 거야. 그러니까 여섯 명씩 앉아있는 개수는 엑스 마이너스 오 개야. 그럼 써볼게. 여섯 명씩 앉았어. 엑스 마이너스 오 개의 의자에. 그리고 최소한 한 명은 앉아 있어야 돼. 이게 바로 학생 수의 최소값이 되겠다는 거야. 그럼 최대값은 육 엑스 마이너스 오에 최대 여섯 명 앉을 수 있어요가 되는 거지. 근데 이제 우리가 문제 조건에서 학생 수를 알려줬단 말이야. 오 엑스 플러스 팔이라고 알려줬으니까 따라서 우리는 식을 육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과 오 엑스 플러스 팔, 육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육이라고 세울 수 있는 거고, 그럼 이거 너네가 계산한 법 아니 혹시? 요거 어떤 꼴이야? A, B, C 이런 꼴이지? 이 꼴은 어떻게 풀면 돼요? A, B 풀고 그 다음에 B, C 풀어서 두 개의 공통에 찾아주면 되는 거라 그거 답은 이제 너네가 찾을 수 있을 거야. 그래서 여기, 여기 해서 첫 번째, 두 번째 계산을 해서 답을 구하면 아마도 삼십이부터 삼십칠 이렇게 나올 거야. 그러면 의자의 최대, 최소값은 삼십이 개, 최소값, 최대값은 삼십칠 개 해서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돼요. 마스터하자 이제.